자, 이 정도는 낮춰야 돼. 무슨 얘기인지 알아? 아! 이 정도는 낮추고 허리를 숙이면서 흐느적 흐느적 탁! 아래 시선 주면서 탁! 아! 아래로 준 다음에 위로 탁! 위로! 위로! 아씨! 열심히 해야 새끼야. 응? 이길 거 아니야. 다시 아래로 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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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! 그렇지. 하면 잘 하잖아. 오늘 훈련 여기서 끝. 어, 자기야. 어, 바로 갈게. 기다리고 있죠? 어? <laughs> 나와보니까 어때?
너무 좋아요. 저기 위에 봐봐요. 어, 오늘 햇살 너무 좋다, 그쵸?
행복해?
네. <laughs> 여보 왜요? 왜요, 왜요?
혼자 가지고.
아이고, 가상이야. 아, 여보랑 이렇게 산책하니까 너무 좋다.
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.
아, 아카시아 향이죠, 이거.
맞는 것 같아.
너무 좋다. <laughs>
이렇게 나오니까 행복하다.
여보, 입냄새 나요.
나는 항상 자기 옆에 붙어있을 거야.
<laughs> 네. 저쪽으로 좀 볼게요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고 따라와.
<laughs> 네. 여보, 고개 좀 절로 돌려주세요.
알았지?
네, 사랑해요. 아우, 아우, 소름 돋아. <laughs> 사랑해요, 여보.
오빠가 지켜줄 테니까. 너무 좋지. 이제야! 이제야 정신 차려봐! 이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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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야 일어나! 이제야! 이 누가 누가 보냈냐?
알 거 없어.
네 짓이냐?
조용히 죽어라. 그게.
이제야, 이제야, 이제야. 아니, 얼굴은 저 앞을 봐. 와, 진짜 너무 섹시하다.
섹시해?
어. 와. 그래, 자. 누가 이 새끼야? 누가 보냈어?
알 거 없잖아. 아?
너 누구야? 누구야 이 새끼야?
이 새끼 누가 보냈어? 너 누구야? 이 정도밖에 안 돼? 일어나봐. 어?